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그래프를 이야기할 때 대칭성과 주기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요 성질은 나중에 미적분에서 여러 가지 함수를 다룰 때도 꼭 사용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에서 먼저 대칭성을 이야기해 볼게요. 자, 함수에서 그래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고 그게 어떻게 식으로 표현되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대칭성에서는 크게 축대칭하고 점대칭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축대칭은 선대칭에 해당하겠죠. 축대칭은 선대칭에 해당하고 또 하나는 점대칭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식으로 표현하고 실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함수에서 많이 쓰이는 대칭. 자, 첫 번째. 자, 여러분들이 여러 번 확인해 본 y축 대칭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워딩부터 이야기를 하고 그 워딩의 표현, 그 다음에 식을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정리를 할게요. 자, y는 에프엑스를 우리가 y축 대칭한다고 합시다. y는 에프엑스를 y축 대칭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원래 에프엑스에서 y축 대칭을 하기 때문에 x의 부호를 바꿔서 이야기를 하죠. y는 에프엑스라고 쓰는데 여기서 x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를 우리는 y축 대칭한다고 할 거예요. 자, 그러면 y축 대칭하는 것까지는 알겠죠. 자, y축 대칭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그래프 자체가 대칭성을 띈단 말은 무슨 말인가? 자, y는 에프엑스가 y축에 대한 y축에 대한 대칭성을 가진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대칭성을 가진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대칭성을 띈다라고 표현을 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이건 무슨 말인가? 원래의 함수 있죠. 원래의 함수는 y는 에프엑스였고 대칭된 이후의 함수는 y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y는 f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원래의 함수가 y축의 대칭성을 띈다. 대칭성을 가진단 말은 무슨 말이죠? 대칭성을 가진단 말은 원래의 함수와 대칭된 함수, 원래의 함수와 대칭된 함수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맞죠? 그래야 이제 원래의 함수 에프엑스가 y축에 관한 대칭성을 띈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y축 대칭성이 띠는 함수는 f 마이너스 x와 에프엑스가 같다는 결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면 그 자체가 y축 대칭의 함수의 성질을 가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아, y축 대칭 함수는 이런 성질을 띠는구나. 자, 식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 중에서 y축 대칭 띠는 함수 뭐 되게 많죠. 자, 예를 들어 y는 x제곱이나 y는 절대값 x 같은 그림이 이런 그림에 해당할 거예요. 자, 그래프와 식을 왔다 갔다 하면서 두 가지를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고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y축 대칭 함수 명확하죠. y축으로 접어졌다는 소리죠. 그래서 y는 x제곱이나 자, y는 x제곱의 함수나 y는 절대값 x 같은 그래프가 전형적인 이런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절대값 x 그래프는 이렇게 되죠. 자, 이런 성질을 띈 함수들, 자, 절대값 x나 y는 x제곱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x제곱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일반적인 다항함수에서는 자, 다항함수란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n차 함수를 다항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y는 x n승꼴을 우리는 다항함수라고 부르죠. 자, 일반적인 다항함수 꼴에서는 짝수차 함수가 그렇게 되겠죠. x의 네 제곱, x의 육 제곱 이렇게 생긴 짝수차 함수가 이렇게 y축 대칭 함수가 될 겁니다. 맞죠? 그래서 결론은 다항함수 중에 우리는 지금 이 차 함수, 사 차 함수 뭐 이런 걸 이야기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짝수차 함수들 있죠? x제곱 이런 꼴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어떤 상수꼴이 이렇게 포함된 것도 y축으로 k만큼 올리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y는 짝수차에 플러스 k가 담긴 이런 꼴들, 자, 이런 꼴들은 무조건 y축 대칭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옆에 k가 들어있어도 y축 평행 이동이 되기 때문에 이건 y축 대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다항함수 꼴 중에는 이런 꼴들이 y축 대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짝수차가 되겠죠. 짝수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럼 원점 대칭 함수라는 건 어떤 얘기인가? 자, 우리가 일반적인 함수를 원점 대칭시키는 식은 알고 있죠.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y는 에프엑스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한다. 자, 이런 표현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함수를 원점에 관하여 대칭한다고 하면 우리는 y의 부호도 바꾸고 x의 부호도 바꿀 거예요. 그래서 y의 부호도 바꾸고 x의 부호를 바꾸는 거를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원점에 관하여 대칭한다고 하죠. 자, 그러면 이제 말을 바꿔서 y는 에프엑스가죠. 가 원점에 원점 대칭의 성질을 갖는다. 자, 요즘에는 표현에 되게 어려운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원점 대칭의 성질을 갖는다라고 하면 원점 대칭성을 갖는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밑에다 적어 놓을게요. 원점 대칭성을 갖는다. 자, 요렇게도 이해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자, 원래 에프엑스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얘를 원점 대칭하면 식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대칭성을 갖는다는 말은 이 두 개가 같다는 얘기죠. 즉, 원래의 함수와 원래의 함수와 대칭된 함수가 같다는 뜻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게 대칭성을 띈단 말과 같은 얘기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결론이 내릴 수 있죠. 아, 원점 대칭 함수는 자, 원점 대칭 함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가 같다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럼 결론은 이걸 한 번 더 가면 마이너스를 왼쪽으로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에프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다는 게 결론은 원점 대칭 함수의 최종적인 표현법입니다. 아, 그래서 원점 대칭 함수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떤 경우가 해당되는가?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원점 대칭의 함수, 그래프와 식을 왔다 갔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원점 대칭 함수 y는 x의 세제곱 이런 꼴이 있겠죠. 자, y는 x의 세제곱 꼴은 이렇게 생겼죠. 자, 이런 이쪽 커브들이 이렇게 낮은 이런 형태고요. 자, 반대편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양의 방향과 반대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커브를 가지게 되겠죠. 이게 이제 전형적인 원점 대칭 함수가 될 거예요. 점대칭 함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y는 x 세제곱이나 y는 x의 오제곱, 그 다음에 뭐 일차 함수도 마찬가지죠. 원점을 지난 일차 함수 이런 꼴들 전부 다 원점 대칭 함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다항함수 기준으로는 다항함수의 기준으로는 홀수차 함수가 되겠네요. x의 뭐 이엔 플러스 일 꼴이 되겠습니다. 다항함수 기준으로는 홀수차 함수가 되고요. 자, 이제 조심할 거. 자, 원점 대칭 함수에서 y축 평행 이동을 시킨다면 여 옆에 y축 평행 이동에 플러스 k꼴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옆에 y축 평행 이동이 붙으면 원점 대칭이 될 것인가? 자, 요거를 위로 올리면 자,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y축 평행 이동 꼴은 이렇게 k가 이렇게 찍힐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거는 원점 대칭 함수가 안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원점 대칭 함수가 아닙니다. 짝수차 함수는 y축 평행이동이 그 y축이 평행이동이 y축 대칭이 됐지만 원점 대칭은 옆에 k꼴이 붙으면 원점 대칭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홀수차는 홀수차인데 상수항이 없는 홀수차겠죠. 자, 그래서 우리 결론 내리면 다항함수 기준으로는 홀수차 함수가 원점 대칭이 되는데 상수항이 없는 홀수차 함수가 원점 대칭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점 대칭하고 y축 대칭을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예전의 방식으로는 이런 y축 대칭을 우함수라고 불렀습니다. 지금 이런 표현 안 써요. 그냥 참고로만 알고 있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원점 대칭을 기함수라고 불렀습니다. 이것도 참고로만 알 수, 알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y축 대칭 함수, 짝수차 함수, 그 다음에 원점 대칭 함수는 홀수차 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짝수차 함수와 홀수차 함수를 곱했을 때는 당연히 홀수차 함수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짝수차 함수와 짝수차 함수를 곱했을 때는 당연히 짝수차 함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홀수차 함수와 홀수차 함수를 곱하면 당연히 짝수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것들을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기함수가 된다고 했고요. 우, 우를 곱하면 우가 된다고 했고, 이걸 뭐 기, 기 곱하면 우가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런 명칭을 쓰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사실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원점 대칭과 y축 대칭이 다항함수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그 다음에 함수의 식으로 어떻게 되는지, 그래프로 어떻게 되는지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함수의 대칭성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선대칭과 점대칭이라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선대칭 중에서 특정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이전에는 y축 대칭을 했었죠. y축 대칭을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선대칭 중에서 x는 a 대칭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함수가 대칭성을 띈다는 것은 대칭된 이후의 그래프 혹은 식과 원래의 그래프 식이 똑같다는 이야기겠죠. 그럼 세 번째, 자, 이번엔 y는 에프엑스를 x는 a로 대칭한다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 위에 있는 모든 점이 x는 a로 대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축대칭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어떤 특정한 점이 x, y가 있다고 할게요. 에프엑스를 이루고 있는 특정한 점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자, 근데 이게 x는 a를 타고 정반대 방향으로 이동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정반대의 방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px, y로 이루어진, 그죠? 자, px, y로 이루어진 에프엑스였는데 요게 대칭된 이후에는 새로운 좌표로 관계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대칭된 이유를 p'이라고 하고 large x, large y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롭게 이동된 함수. 자, 원래는 y는 에프엑스는 이쪽에 있었어요. 그럼 새롭게 이동돼서 탄생할 요 함수 있죠. 요 에프엑스에 관한 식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라고 하면 large x와 large y로, 그죠? large x와 large y로 이루어진 관계식이고요.
그 부분은 새로운 자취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새로운 자취라고 이야기할게요. 새로운 자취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궁금한 것은 바로 large x와 large y로 이루어진 관계식, 즉 새로운 자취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large x와 large y로 이루어진 관계식이라는 게 핵심이 되죠. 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small x와 그 다음에 새로 대칭된 large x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자, 이 축대칭은 혹시 모르면 영상이 있는데요. 우리가 대칭 평행이동의 영상을 찾아봅니다. 도형의 이동. 자, 도형의 이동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거 참고하고요. 나중에 잘 생각 안 나거나 모르면 이걸 꼭 찾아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변환 관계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축대칭이라는 것은 x는 a라는 게 핵심이 되는데, 이 x는 a가 두 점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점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자, x는 a로 이렇게 바꿔보면 x, y의 이제 이동 관계를 볼 수 있는데, 자, 첫 번째로 y는 그대로죠. 자, y는 그대로고요. 자, 두 번째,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이동하는가를 보겠습니다. 자, 중점의 성질을 이용했을 때는 기존에 있는 x와 새로운 x, large x의 중점이 a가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기존에 있는 x의 입장에서 정리를 했을 때 이에이 마이너스 large x라는 식을 새롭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대칭이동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기존에 있는 y는 에프엑스와 비교를 해보면, 자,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자, 요 식을 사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y는 에프엑스의 식이 어떻게 이동하는가? 자, y는 그대로 있겠죠. y는 그대로 있는데 x 자리에 x 자리에 이에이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x는 a 대칭이 되겠네요. 그죠? 자, x는 a 대칭을 한다고 하면 최종적인 식은 요렇게 될 거예요. x는 a에 관한 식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대칭성을 띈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x는 a 대칭을 했습니다. x는 a 대칭을 했는데 원래의 그래프가 x는 a에서 대칭성이 있다고 하는 게 맞겠죠? y는 에프엑스가 x equal a의 대칭성을 가진다라고 하면 아까 했죠, 계속. 그러면 원래의 에프엑스와 y는 f의 뭐와? f의 이에이 마이너스 x가 서로 같다는 거고요. 우리가 대칭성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원래의 함수죠. 그 다음에 얘는 대칭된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x는 a로 대칭된 결과값과 원래의 함수값이 똑같다는 게 결론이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말을 쓰게 쓸 수 있습니다. 대칭된 뭐와 그래프와 그래프 또는 함수와 뭐가 같다? 원래의 그래프 함수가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죠? 요게 지금 대칭성을 이야기하는 워딩이 되겠죠. 대칭된 그래프나 함수와 원래의 그래프와 함수가 같다가 되겠습니다. 요게 대칭성을 가진다의 진정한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f x는 f 이에이 마이너스 x가 최종적인 표현이 될 거고요. 맞죠? 요게 지금 대칭된 대칭성을 띠는 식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이거와 똑같은 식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면 하나만 변형해 볼게요. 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걸 변형을 할 텐데 어떻게 변형을 하는가 잘 봅니다. x 대신에 x 플러스 a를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왼쪽 항은 에프엑스가 어떻게 바뀌죠? f x 플러스 a로 바뀌겠죠. 그죠? 그럼 이제 오른쪽이 어떻게 바뀔까를 봅니다. 자, 요 x 자리에 집어넣을 거죠. 그러면은 이에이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될 테니, 자, 이제 요 식을 정리하면 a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오른쪽 식이 오른쪽 식이 f의 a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대칭성을 나타내는 식이 또 하나 있는데요. 그 식은 바로 요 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쓰일 때는 이 두 가지 식이 되게 많이 쓰입니다. 왜 바뀌는지 알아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식의 관점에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인가? 자, 대칭성을 띠는 함수를 보겠습니다. 자, 함수 자체가 x equal a 대칭을 띈다는 것은 요 가운데 부분이 a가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자, a에서 x만큼 떨어진 부분. 자, 요 사이의 간격을 볼게요. A에서 가운데가 a죠. 그럼 t라고 할까요? A에서 t만큼 떨어진 함수, 이 부분과 자, 이 부분을 좀 더 왼쪽으로 당겨 볼게요. 아, 이거를 간격을 당기지 말고 이걸 맞추면 되겠네요. 자, 대칭성을 띠는 함수니까 대칭성을 띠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대칭성을 띠겠죠? 그 왼쪽을 뭐라고 하냐면 a 마이너스 t라고 할게요. 자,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인가? x는 a로, a로부터 플러스 방향으로 t만큼 떨어진 부분, x는 a로부터 마이너스 방향으로 t만큼 떨어진 부분이 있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오른쪽에 찍히는 함수값과 왼쪽에 찍히는 함수값이 정확하게 똑같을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대칭성을 띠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럼 결론이 어떻게 되죠? t라는 함수를 써보면 f a 플러스 t와 f a 마이너스 t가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요 말은 요 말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럼 만약에 식이 이렇게 쓰여지면 에프엑스는 x equal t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여 있으면 t에 관한 대칭성을 띠는 함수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꼭 이 두 가지 표현법, 자, 요 표현법과 요 표현법을 꼭 기억하고요. 이건 x equal a 대칭이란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왜, 왜 이렇게 표, 대칭 이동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선대칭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나는지 그래프로 이런 관계를 가진지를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